아. 따라따따따따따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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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킬 줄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이렇게 바로 오지? 어? 이 스토커들 같으니. 정말 무섭, 무섭네. 알고 있었다고? 켜놓고 존버 탔다고요? 아, 이거, 이거 근데 아이디 이거, 아, 이거 줄여야 되는데 귀찮다리. 오늘 그냥 이렇게 할게요. 이거 어떻게 길게 하지도 않는데. 아, 잠깐만. 아, 제목 바뀌어서. 따라따따라. 아, 얼어 돼질 것 같아요. 추워. 아, 오늘 추워요. 추워. 따라따따라따라따라따. 아, 핫팩은 사왔습니다. 네, 핫팩 사왔어. 됐다리, 잠깐만요. 어, 뭐야. 어, 어, 갑자기 막 들어와. 됐다. 안녕. 왜?
찍고 있어?
어?
아, 깜짝이야.
어, 하고 있어.
어.
아니, 아니, 나 하고, 나 찍고 있지. 음. 아, 오늘, 오늘 연탄이라. 끝났냐고, 이제 시작인데? 아, 공칠이님.
Fourteen fourteen.
아, 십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oughs> 여기 막 도사리고 있구만?
이제 오 개월 이양 연탄 봉사 못가서 아쉽당 오늘 힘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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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저 아는 분들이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가.
열 명이요? 아, 나이스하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뭐야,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다 떨어져 있어요, 근데? 드래곤볼인가? 예?
침묵 대기 중.
아, 일로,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아, 이런 데는 침묵 가능이지. 차 여기다 댈걸, 씨. 주차장 있네, 씨. 아, 벌써 열, 열 분 정도 왔네.
오하야.
아, 반갑습니다. 잠깐만. 오늘 채팅창 관리 누가 해주냐? 아이씨. 편집자들. 너 편집자 카톡방 있지? 그 현준이랑 애들 좀.
연탄 봉사 힘내세요 오킹님.
안녕하세요. 아, 신기하다. 다들 모여 계세요. 제가 작년에 했었을 때 여자분이 한 분이셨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래도 몇 분, 몇 분 있다고?
세 분인가?
그래도 세 배 늘었으니까 불편하시지 않을 겁니다. 예. 아, 벌써, 벌써 한, 네, 한 열, 열 분, 원래 우리 몇 분 오지? 스물네 분?
스물다섯 분이요.
스물다섯 분, 음. 예, 세 배 늘었어. <clears throat> 이거 생방은 잠깐만 하다가 어차피 시작하면 바로 끌 거고, 우리 할 때는 그냥 그 유튜브 영상 그것만 할 겁니다. 그리고 저 뭐야, 그 스트리머 분들 한 다섯 분 정도 더 오거든요. 해서 그분들이랑 같이 할 것 같아요. 네.
킹님 키키키으 쫀득없는 단톡방 해명 부탁드려요 키키키키키키키으.
아, 뭐야, 왔네. 아, 안녕하세요. 뭐라고? <clears throat> 음. <laughs> 아무튼 여기 뭐 어떻게 어디 앉아있을 데가 없나? 샘물교회 이런데?
네?
앉아있을 데 같은 데 없나?
모르는 교회라서.
모르는 교회라고?
근데 형, 채팅 분명히 한대요.
아, 그래, 알았어. 아, 쫀득이가 <laughs> 제가, 아, 잠깐만, 루밍님 일로 와봐봐. 아니, 나, 나는 그 단톡방에다 얘기했잖아요. 아, 인사, 인사해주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나는 쫀득이한테 얘기한 한, 한 줄 알았거든.
아니, 저는 그래서 확실하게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니까 제가, 예.
쫀득이가? 왜 싸웠어요?
아니요? 아, <laughs> 아니, 아니, 오, 어, 확실하게 오는 거였어요, 원래?
응.
오카나도 연탄봉사 가고 싶었는데 아쉽다.
응.
유후 김치전 부쳐놔서 이거 먹으면서 볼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쫀득이가 한 시에 일어나서
아, 따로 연락 안 주셨어요?
난 한 줄 알았어. 한, 한 일주일 전에 했었는데. 아, 메롱님 감사합니다.
와, 연탄, 와, 오 개월.
감사합니다. 아, 오늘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낮춰놓을게요, 여러분들. 어, 그래가지고, 뭐야, 쫀득이만 조금 늦을 예정. 어, 그래서 꼭 와달라고는 얘기를 해서 아마 오긴 올 겁니다. 예. 우리 동플라밍고 있니? 동이야?
후원 받아라.
아, 여기 지금 앞에서 무슨 직관하시네. <laughs> 민망하게. <laughs> 아, 잠깐만. 어? 아, 쫀득이 왕따는 아닌데, 아, 이거. 아, 그래? 진짜 싸웠어? 몰라, 나는. 어. 글쎄, 야, 동이야, 그, 저기 뭐야, 뇌절 치시는 분들 적당히 보내드려. <laughs> 어. 뭐야, 누구야? 다 나 불렀나? 아니죠. 아, 택배. 음. 아무튼, 예. 그리고 막 누구 막 누구 보여달라, 누구 보여달라 이런 분들도, 어, 얼른 보여드려. 보내드려. 그분 유튜브 가서 보시라고.
님이 따뜻한 핫팩이랑 커피 안 주면 카페에 글 남겨주세요.
어. 음. 여기 다 채팅 치고 있나요?
힘내줄게요.
아씨, 야, 앞에서 채팅 치고 있네? 어.
어, 다 한 분 한 분 오시네, 그냥. 야, 몇 분 늦, 늦, 늦을 것 같아?
지금 투표 올렸어요.
투표 올렸다고?
네.
여기 투표 좀 해주실래요? <laughs> 아, 얼마나 늦는지 봐야 돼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오늘 한 삼십 분, 그리고 다섯 가구 천오백 장인가?
삼백 장씩 다섯 가구 천오백.
어, 천오백 장 정도 합니다. 예. 내 앞에 오킹 있다? 누구야? 티엘에스 누구야? 이따가 본명으로 확인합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어, 다섯 가구 한 천오백 장 정도 하고, 한 두 시간 정도.
역시 오 야방여코 야방만 하면 아니급 만 고 꾸미면 잘생겨지는 오킹.
네, 두 시간 정도 소요되고, 그 귀마개 제가 꼭 챙겨오라 그랬는데, 한 명도 안 챙겨왔어요. 어, 나이스. 어, 귀마개 없어도 될 것 같아. 오늘 좀 따뜻하죠, 그래도. 어, 그리고 장갑은 제가 드릴 거고, 그리고 핫팩도 하나씩 드릴 거니까, 막 그렇게 저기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저번에 갔었던 데가 진짜 좀 위험해가지고, 거기는 조금, 좀, 뭐야, 좀 대비를 좀 했었어야 됐는데, 요번에는, 그때는 막, 우리 요맘때 했나? 작년에 오셨던 분 없죠? 뭐야? <clears throat> 네? 뭐라고요?
잘생겼어.
아, 잘생겼다고요? 아, 갑자기요? 아, 감사합니다. 그쪽도요. 처음, 처음 봤지만 잘생겼네. 아무튼 간에, 어. <clears throat> 간신천해래요. 아, 아무튼. 지금 몇 시, 지금 몇 시죠? 이 시계가 없어가지고. 사십칠 분. 바쁘네. 어. <clears throat> 아니야, 작년에 일월달쯤에 했어. 작년 일월달쯤에 했는데, 그때, 그때는 막 눈 오고 막 이래가지고, 어. <clears throat> 그땐 되게 힘들었지. 오늘 오시는 분들? 일단, 저기 우정희님이랑, 그리고 루밍님이랑, 그리고 루다님, 그리고 루시아님, 뭐, 예, 이렇게 쫀득이.
형 지금 같이 말하고 계신 그분 형부캐 아니지?
근데 쫀득이가 좀 늦게 와요. 예, 제가 <laughs> 부른 줄 알고 있다가, 어, 쫀득이 조금 늦게 오고, 음. 아, 루코, 마루코, 어. 뭐, 아무튼 이 여차여차 애들 옵니다. 예. 그렇죠. 우루사 어셈블이지. 쫀득이 없는 단톡방이, 아니, 나는 얘기한 줄 알고 있었는데. 아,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고 계시는 거죠?
네, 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집 한두 집 좀 더 보고 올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잠깐 기다리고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저기요, 바탕님 인사해주세요. 아, 쫀득이 없는 줄 몰랐어, 우리가.
안녕하세요.
<laughs>
아, 쉬는 날 일 시키는 사장님 옆에서.
아이, 뭔 소리야. 오늘 왜 쉬어? 오늘 금요일인데.
아, 오늘, 아, 오늘 금요일이에요?
어.
아, 토요일인 줄 알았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 오늘, 오늘 외근하는 덕분에 내일 출근합니다, 여러분.
내일 왜 출근해?
내일 수업하러요.
아, 아, 그거. 오케이, 오케이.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잠깐만, 우리 다른 분들은 언제, 언제 온대? 네, 그래.
아, 근데 지금 몇 시?
다 왔다며.
어, 왔는데 카페가 있고 있는데 아직 두 시 아니라서 딱
어. 카페가 있대? 아, 아, 그래? 음, 뭐, 금방 오겠지, 뭐. 예.
아니.
그, 오늘 저기 뭐야, 영상에, 영상이나 이런데, 그, 조금, 그, 얼굴이나 목소리 같은 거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죠? 다들 공지는 드렸었지만, 혹시 모르실까봐. 아, 없으시면 마스크라도 이렇게 여기, 여기 세븐일레븐 있더라고요. 예, 뭐, 이렇게 막 불편하시면은, 음, 그런 거 좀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많이 보는 유튜, 유튜브에서 오셨어요? 트위치에서 오셨어요?
저 친구 때문에 알게 됐어요.
친, 아, 친구 때문에, 그러니까 친구가 뭐 어떻게 보여줬을 거 아니야. 주로 보는 거.
친구가
나, 나를 주로 보는 거. 친구를 보는 건 친구는 학교에서 보고.
그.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앉, 서 계세요. 네. 아니, 잠깐만. 어디 앉아있을 데 없나? 아이씨. 두 시. 잠깐만 있어봐. 몇 분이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바탕 한 열 분 안 오셨는데? 지금 오십 분이죠? 오십 분. 친구 폰 유입. 길바닥이면 충분하다고?
한 세 분 늦으신다 했거든요.
세 분, 일곱 명은 뭐, 닌자신가? 어딨나? 아무튼, 음. 오늘 두 시간 세 시 정도 끝나고, 끝나고 나서는 여기서 몇 미터? 고깃집.
팔백팔십오 미터.
팔백, <laughs> 야, 야, 요 앞에 고깃집 있던데.
아니다, 오백팔십오 미터요. 아, 걸어서 팔 분.
오백팔십오 미터. 어, 아무튼, 어, 그렇게 있어가지고 거의 거진 한 일 킬로미터 걸어서 제가 고기, 고깃집 예약해놨거든요. 거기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시나봐요.
아니요, 아니요. 골목으로 오라길래.
아, 골목을, 아, <laughs> 여기서 슥 하고 나타나던데? 어, 아무튼, 음.
선물 있어요.
선물이요?
현실 돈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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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현실도는 안 봤는데. 왜냐, 이게 탈세예요. <laughs> 제가 세금 신고 꼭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아무튼, 어. 아, 오셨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이게 지금 지나, 그냥 지나가는 나 모르는 사람인데 와가지고 인사할까봐 살짝 민망하네. 어? 약간 힙합퍼시네요. 저 요거 조거 팬츠 저도 샀거든요. 무신사에서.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거기 조거 팬츠 더 이쁜데요? 어디서 사셨어요?
오킹님 준석이형 왔어요.
어디서 사셨어요?
그냥 그거예요.
아, 보세. 어, 보세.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무신사, 킹신사 무조건이지. 어. 저, 근데 무신사가, 그, 약간 사실 다 이게 좀 약간 업계 사람들만 아는 건데, 그, 저기 뭐야, 사실 다 재고 처리예요.
형 혹시 다음에도 이렇게 연탄 봉사 같은 거 다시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예, 그래가지고, <laughs> 어, 솔랑트는 무신사 이제 다 안 팔리면 거기 들어가는 거지, 이제. 음. <clears throat> 음. 오케이. <laughs> 그리고 무신사가 이게 뽀찌를 많이 떼가, 어, 좀 세요. 어, 수수료가.
오늘 가고 싶었는데 안 뽑혀서 아쉽다.
그래가지고 다 팔리면은 사실 굳이 무신사에 들어갈 필요는 없다.
다치지 말고 잘 마무리하고 오길.
어. 아무튼, 음. 쫄, 쫄신사가 아니라, 예. <clears throat> 아, 저는 업계 사람 다 됐죠. 예. 솔랑트 옷 보셨어요? 못 봤어요? 솔랑트 옷 진짜 잘 나왔던데, 그거. 잘 만들었더라고. <laughs> 그 옷 많이 안 사셨으면 하나씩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아, 진짜로. 음. 다른 스트리머들 인터뷰해달라고? 애들이 바빠지. 아직 안 왔어. 예, 애들 일찍 와가지고 지금 카페 갔다가 거기서 밥 먹고 있대요. 예, 그래가지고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음. 아무튼 오늘 처음 인사만, 인사까지만 생방송하고 그 뒤에 제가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기 해가지고, 어, 죄송합니다. 음. 솔란트 옷 사이즈 어디까지 나오냐고? 라지 엑스라지까지 나온다. 엠, 엘, 엑스라지 어, 세 개. 근데 다 loose, loose fit이라서 제가 라지 입으면 조금 남아요. 예. 사실 오늘 그 솔랑트 옷을 좀 갖고 왔다가 그 스트리머들 얘네들 좀 얘네들이라도 좀 입히려고 그래서 좀 공장에서 미리 좀 갖고 왔는데 그 생각해보니까 겉옷 입어서 안 보일 것 같아가지고, 예, 그래서 그 하나씩만 <laughs> 주기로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쵸? 저 백칠십칠에 팔, 아, 잠깐만! 여기서 키 백칠십칠이다, 본인. 키 몇이세요?
가까워요, 거기.
몇인데? 네?
육.
칠십육? 일로 와봐. <laughs> 잠깐만, 야, 이거, 야, 나 찍어줘봐. 나 칠십, 나 칠십칠이라니까, 나.
아, 잠깐, 저 이거 높, 높잖아요. 그래도 이거 감안해서 생각하시면. 제가, 그쵸, 이거.
높다고요?
한 사구사?
일로 와, 아, 그래요?
신발 벗, 벗기고.
신발 벗고 할까? 아니, 아니, 왜냐면 내 키가 백칠십삼이라는 사람들이 있어.
아,
말이 안 돼. 일단, 이거 뭐야, 이거 너무, 너무 경사다, 일로 와봐, 이거. 여기서. 아, 얼굴 나오면 못해?
아, 아, 예.
마스크 써, 마스크 써.
아, 이런 게 처음이라.
아, 그래, 이거 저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기소개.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네. 아, 잠깐만.
네? 자기소개.
아, 네네.
자기, 분당 살고, 스물다섯 살 됐고, 유튜브 구독해서.
분당 살고, 예, 스물다섯 살 됐고, 유튜브 구독해서, 예, 재밌게 보다가 이제 신청 한번 했
아, 신청 한번 했는데, 덜컥 돼서, 저기 골목에서 갑자기 여기 사는 사람 현지인처럼 나온.
덜컥. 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이버 지도 보면서.
어, 이름은?
천천히.
뭐 닉네임이나.
문경록.
네?
문경록.
아, 문경록씨.
예, 닉네임 이런 게 없어서, 예.
아, 경록씨. 내가 제가 녹자 돌리면 되게 좋아요.
왼, 왼쪽 승이래요, 왼쪽 승. 왼쪽 압승.
왼쪽 저잖아요.
아니, 화면 기준 왼쪽.
어, 아, 근데 좀 잘생겼어.
오른쪽, 오른쪽 개발렸다.
아닙니다. 어. 저 실물 보고.
저요? 근데 키가 일단은 자, 저보다 잘생겼는데 키는 제가 일 센티미터가 더 커요. 근데 지금 신발 사이즈가 이게 신발, 아우, 신발도 이렇게 커.
이거 감안하면 한, 아, 저 칠십.
사이즈 몇 신으세요? 칠십? 아, 제가 육십오. 황금 사이즈이기 때문에. 아무튼 <clears throat> 제가 록자 돌림 되게 좋아해요.
어떻게.
저희 아버지가 록자 돌림 삼록씨거든요.
어, 맞아요.
<laughs> 오삼록씨, 경록씨, 우리 삼록씨.
몇 번 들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튼 오늘 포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 포부까지. 키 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이제 데뷔를 어떻게 하셨는데 앞으로의 이제 시청자분들께 어떤 모습을 보여주겠다.
아, <laughs> 포부.
약간 이런 것까지.
아, 일단, 진짜 오늘 봉사하러 온 거니까 열심히 하고, 그, 제가 좀 찾아보다가, 그, 백삼십만 원 이제 봉사할 때 뭐, 라고 언뜻 들었어요.
아, 네. 네. 어, 어, 찾아보다가.
그, 이번에 뭐 기부 얘기, 영, 하이라이트 영상 보다 유튜브에.
네네네. 기부요? 네네네네.
그래서, 아, 봉사하는데 백삼십만 원이나 든다고 하셔가지고.
아, 이거!
네네.
요거는 한 이백만 들죠.
네, 그래서, 아, 이게 되게, 뭐, 뭘 할지, 저는 그냥 몸만 가면 되는 게 봉사인 줄 알았는데, 네, 그래가지고 좀 처음 해보는 봉사인데, 적극적으로 나서서, 네.
어. 아, 네네네. 아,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데뷔를 해서 이제 그 방송인으로서,
누가 봐도 사 센티미터
데뷔, 왜 데뷔죠? <laughs>
방송인으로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어떤 모습을 보여주겠다.
차이인데.
방송인으로서.
네.
방송인이 될 일은 없겠지만, 혹시나 된다면, 예, 진정성 있는, 이제 누구처럼 솔직한, 이런, 네.
<laughs> 어. 아, 진정성 있는. 아, 누구처럼 솔직한.
오른쪽이 봉사원
전 아니네요.
아,
투수인가요?
쫀득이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예. 아무튼, 그런 모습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런, 어, 좋네.
아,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그것도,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여기서 이십 명이 다 같이 박수치네. 아, 안녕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세요. 아닌가? 여기 하시는 분이에요? 아니죠, 일로 와요. 그럼 가까이 와. 음, 아무튼. 아, 이렇게 우리 또 스트리머 꿈나무 경록 씨를 만나봤습니다. <laughs> 아, 키는 왜 안 주냐고요? 아, 까먹었어요. 이따 할게요. <laughs> 아, 근데 나보다 칠십육이 아닌 것 같아. 잘하고 있나봐. 스물다섯이면 뭐 한창이지 뭐. 어. <clears throat> 지금 요새 하는 일은?
아, 저 이제,
근데 정해인 닮았다. 그죠?
봉사 화이팅.
맞지? 맞지? 살짝. 맞지? 맞죠? 들어봤지? 솔직히. 솔직히 들어봤다, 안 들어봤?
안 친한 사람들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면 말 걸지 마라.
아, 어, 어, 아, 그건 좀 아니래요. 예. 그건 좀 본인 선 넘으셨대요.
네, 아,
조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아, 진짜 저, 살짝, 살짝 닮았는데? 아닌가? 왜 공개처럼 아니야? <laughs> 공개처럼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잘생겼다. 그죠? 진짜 잘생겼다. 그죠? 음. 제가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뭐, 여기 뭐, 뭐 여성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만약에 성사가 돼서 여러분들끼리 만약에 뭐, 식을 올린다? 그러면 뭐 자리가 된다면 제가 사회 봐드린다고 그때 한번 말씀드렸었어요. 예. 우리 짭헤인 낚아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카톡 와, 카톡 와?
아,
아, 괜찮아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더 이상 부담스럽게 하면 안 돼. 어. <clears throat> 아, 친목, 아, 악성 우결중이라고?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 아무튼. 지금 몇 시지? 오십팔 분. 카톡에 혹시, 우리, 아, 나 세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두 분. 총 몇 분이지?
스물다섯 분이.
스물다섯 분. 세 분이 지금 이제 지각. 지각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한 삼십 장 남았을 때 셋이서 하게 하자. <laughs> 어때요? 괜찮죠? 어, 지각, 지각 세 분은 이따가 한 삼백 장 정도, 한 삼십 장 정도 남았을 때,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저기 쫀득이는 제가 미안해가지고 제가 택시비 준다고 택시 타고 오라 그랬어요. 어, 나 안 불러, 나 그니까 일주일 전에 쫀득이를 불렀었는데, 그, 저기 뭐야. 그 얘기를 못했어. 그, 아니, 부르고 나서 어디로 오라고를 말을 안 해놔가지고, 어. 그래서 쫀득이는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제 좀 아까 일어나가지고, 어. 꽈뚜룹, 저는 왜 안 부르세요? 아, 뚜루비, 너 지금 오세요. <laughs> 어, 지금 올래? 어. 아, 칠 회 또 디스크 선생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뚜루바, 내가 주소 보내줄 테니까 지금 와. <laughs> 어. 아, 내가 어제 너한테 얘기하려다가, 아, 아, 루시아.
오늘 처음 왔는데 구독 어떻게 하나요?
아, 루시아구나. 어. 야, 춥겠다. 추울 것 같은데? 저기, 루다님은요? 저기 선생님, 루다, 루다는? 아, 같이 안 살아요. 그래요. 어. 아, 왔네, 왔네. <laughs> 뭐야, 이렇게 추, 추추해? 아무튼, 예, 다 왔으니까 여러분들, 그, 저기 뭐야, 인사드리고, 저희는, 그, 저기 뭐야, 이제 또 하러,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거인, 거인이라고? 음. 지금 한, 우리 한 삼십 분? 삼십 명 정도 모일 거고요. 지금 이제 관계자분 오셔가지고, 어, 저희 열심히 하고, 그, 뭐지? 연탄 봉사하는 그 영상은, 여기 뭐야, 우리 바탕씨가 요런 식으로, 예, 짐벌만 한 팔십만 원짜리를 샀어요, 이 새끼가. 그래가지고, 어, 요걸로 아마 이쁘게 또 찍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야, 유튜브 영상으로, 예, 찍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짐벌만 팔십만 원, 이 위에 달려있는 카메라가 오백만 원 얼마라고? 둘이 합쳐서?
카메라 렌즈 오백만 원, 마이, 마이크 오십만 원.
카메라 렌즈 오백만 원, 마이크 오십만 원. <laughs> 이 새끼 미친 새끼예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돈을 벌어봐야 되는데, 어, 이렇게 해서, 음, 오늘 열심히 그 뭐야, 연탄 봉사하고 오겠습니다. 그, 아, 선생님, 지금 저희 기다리고 계신 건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그 뭐야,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는 거니까, 그 이따 끝나고 나서 한번 다시 틀든지 할게요. 어, 이따 끝나고 나서 다시 틀든지 하겠습니다. 음, 음. 뒤에 옹기종기 있지? 여기, 여기 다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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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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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우리 누구 안 왔어?
루코, 마르코 어디야? 오고 있대? 아, 알았어, 알았어. 예, 여러분들 오늘 뭐야 다녀오겠습니다. 회식 때가 큰일 나나 모르겠네. 어, 아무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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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음, 다들 공소시효가 아직 안 지났나봐요. 예. <clears throat> 아무튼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띵.